이렇게 생긴 y축 또는 여기에 파이, 그죠? 이런 거에 대해서 대칭이죠. 이걸 그대로 이렇게 넘겨버리면 완전히 왼쪽 거랑 겹쳐요. 얘도 마찬가지로 얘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접으면 완전히 포개진다고. 상황에 가요? 자, 따라서 선대칭도 되는데 얘는 어떠한 녀석에 대해서 선대칭이냐면 x equal 얼마? 얼마? x equal 0. 또 얘는 뭐야? x equal 파이. 그 다음 얘는 뭐야? x equal 2파이. 맞아요? 따라서 x equal n파이에 대해서 선대칭이 이루어진다. 근데 이 선대칭을 할 때, 그쵸? 무슨 축을 포함하지? y축도 이 안에 있죠, 그죠? 맞아요? Y축을 포함한대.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탄젠트 함수인데, 탄젠트 함수 이거 계속 이렇게 반복되거든? 아까 설명했죠? 계속 이렇게 반복된다고. 자, 근데 얘가 보니까 얘는 선대칭이 이루어져, 안 이루어져? 선대칭은 안 되지. 근데 점대칭은 돼, 안 돼? 점대칭은 된단 말이야. 맞아? 그래서 얘가 점대칭 함수예요. 그렇죠? 점대칭이다. 얘가 지금 선대칭은 없는 대신 점근선이 존재해. 점근선이라는 것은 이런 선들을 이야기한다. 알겠니? 그렇죠? 함수값은 없는데 점점 점점 다가가는 이런 선들을 점근선이라는 거야. 상황에 가요. 우리가 지수함수 할 때 했어. 점근선이 어떤 의미인지. 자, 그럼 점근선. 그 다음에 점대칭. <clears throat> 자, 점대칭은 어떤 점에 대해서 대칭이냐면, 어떤 점에 대해서 대칭이죠? n파이, 0에 대해서 대칭이죠? 맞아요? 근데 무슨 점을 포함하니 여기에? 원점이 있어 없어?
있어요.
원점 포함이 되고 있죠? 맞아요? 그 다음에 점근선 어떤 모양새로 생겼어? x equal 2분의 1파이, 3파이, 5파이. 홀수 파이에 대해서, 그죠? 대칭이다. 그래서 2n 플러스 1 파이. 이렇게. 여기까지 가죠? 자, 그런데 참고로 알아놓으세요. 자, 참고. 네, 여기다. 자, 참고. <clears throat> 우리가 우함수라는 것이 있고 기함수라는 것이 있어요. 자, 우함수와 기함수라는 녀석이 있는데, 자, 우함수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우함수라고 하는 것은 y축 대칭인 함수를 대칭이다 이거. 대칭. 에이, 글씨가. 자, y축 대칭인 함수를 우리는 우함수라고 불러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기함수를 뭐라고 부르냐면 원점 대칭인 함수를 기함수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 정의만 딱 놓고 보면, 자, 사인, 코사인, 탄젠트 중에 우함수가 누구죠? 자, y축 대칭인 함수가 누구야? 코사인 그래프죠? 맞아요? 그래서 코사인 함수는 우함수가 됩니다. 상황에 가요? y축 대칭이라서. 근데 우리가 다항함수 중에서도 y축 대칭인 함수가 있지. 누구냐? y는 x제곱 뭐 이런 거. x제곱. y축 대칭이잖아 이렇게. 맞아요? 중간에 y축이 있고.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이 우함수는, 그쵸? y축 대칭인 함수인데, 자, 상황이 이런 거예요. 어떤 상황이냐면, 여기까지 필기가 될래나 모르겠다. 자, 뭐 일단 쓸게요. 자, 우리가 y축 대칭이라고 하는 것은 의미가 이렇게 생긴 함수를 이야기하는데, 그쵸? <clears throat> 맞아요? 자, 형태를 잘 보시면은 a를 넣나 마이너스 a를 넣나 그 함수값이 같아 달라? 같죠? 맞아요? 맞아요? 자, 그래서 정의가 이래요. 모든 점들에 대해서 x를 넣나 마이너스 x를 넣나 항상 그 함수값이 똑같이 나오는 형태를 이야기해요. 이해가요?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모든 x에 대해서 f-x가 fx랑 똑같은 이런 경우를 우리는 우함수라고 부르는 거야. 오케이? 자, 그 다음 기함수는 그럼 뭐냐면은, 기함수는 모든 x에 대해서 f-x가 마이너스 fx가 되는 이런 상태의 기함수라고 해요. 자, 그런데 얘가 원점 대칭이라고 돼 있어. 자, 뭔 소리냐면 잘 봐. 자, 이런 함수가 있다고 치자. 원점의 대칭인 함수 알겠니? 자, 그럼 여기에서 집어넣은 a를 넣어서 예를 들어서 b가 나왔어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a를 집어넣으면 뭐가 나오니? 마이너스 b가 나오겠지. 원점 대칭이라 했어 지금. 맞아요? 자, 그럼 이게 마이너스 b가 나올 거 아니야? 이해 가고 있나 여기까지? 근데 잘 봐봐. 자, 이게 뭔 소리냐면 얘는 b는 뭐야? FA죠. 얘가 fx라고 보면. 그치? 그 다음에 얘는 뭐야? 이 b가 뭐라고 쓸 수 있는 거야? F 마이너스 a라고 쓸 수가 있는 거지. 그래 안 그래?
아니, 이게 fx라고 한다면. 맞아요? 자, 그럼 마이너스 a를 집어넣어서 나온 함수값이 마이너스 b니까 마이너스 b는 f 마이너스 a라고 쓸 수가 있어. 그런데 이 길이와 여기서부터 이 길이가 같아요? 달라요? 같죠? 그럼 결국 따라서 b에다가 마이너스 붙인 게 얘라며. 그래, 안 그래? 근데 b가 뭐였어? f? a였지? 그러면 얘를 뭐라고 쓸 수 있느냐? 마이너스 f a다 이렇게 쓸 수 있단 말이야. 상황에 가? 그래서 f-x의 이 값이 마이너스가 앞으로 튀어나온 이런 모양새의 형태를 갖추고 있으면 이거는 뭐다? 기함수 원점 대칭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라고. 상황에 가? 그러시죠? 자, 이 종류를 좀 써줘야 되는데 칸이 모자라. 이건 뭐. 자, 그래요. 우리 수업을 열심히 들은 친구들에게만, 그죠? 남기는 걸로 해서. 자, 여기는 어차피 이제 화면에 안 나와. 이거 왜 필기를 안 해놓으면 이제 동영상을 봐도 의미가 없어. 알겠지? 자, 얘 봐요. 자, 여기는 종류가 어떤 게 있냐면은 x의 n승인데 짝수차 이런 함수. 알겠어? 자, 이런 건 다 우함수야. 알겠니? 자, 그 다음에 코사인 x의 그래프. 자, 이거 우함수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우리 지수함수에도 우함수를 배웠다? 너네가 눈치도 못 챘겠지만 2의 x제곱 더하기 2의 마이너스 x제곱 이런 꼴. 아, 덜 왔지? 2 아직 안 배웠잖아. 자, 2의 x제곱 더하기 2의 마이너스 x제곱 이런 그래프. 자, 이거 두 개 합쳐놨지 지금. 맞아요? 자, 이것도 우함수예요. 왜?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넣어봐. 원래 있던 식이랑 같아져 달라져? 같아지죠? 이런 걸 우함수라고 하는 거예요. 상황에서. 자, 또한 이거랑 좀 비스무리한 거 fx 더하기 f 마이너스 x 이런 형태로 되는 건 다 우함수다. 다 적어 놓으세요. 자, 그 다음에 그럼 기함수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 자, 일단 x의 홀수차수. 자, 이런 건 이제 기함수. 자, 그 다음에 sin x 그래프, 탄젠트 x 그래프. 자, 앞에서 설명 다 했죠? 그치? 자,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2의 마이너스 x제곱, 아, 2의 x제곱 빼기 2의 마이너스 x제곱 이런 모양새. 그쵸? 이게 어떤 모양새냐면 이런 모양새죠. F 마이너스, 아, fx 더하기, 아, 빼기 f 마이너스 x 이런 꼴인 거예요. 알겠니? 자, 요거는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갖다 집어넣으면 원래 있던 식에 마이너스가 딱 튀어나온 꼴로 만들어지지? 그래, 안 그래? 그죠? 그래요. 에? 이런 건 다 기함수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알겠니?
자, 해서 우리가 이제 삼각함수의 내용을, 그죠? 이 화면이 멈췄냐? 아, 깜짝이야. 갑자기 막 off에서 나타나. 장난 아니야. 자, 하여간 그래서 여기까지 이 내용들을 좀 잘 정리를 해주세요. 자, 여기까지 이해가 안 가거나 좀 저거 한 거 있으면 질문 없어요? 네, 그래요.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조금 풀어 볼까요?
쌤, 저 한참 비교했는데 x가 2분의 파일 때
네. 네. X가
2분의 파이.
2분의 파일 때는 얼마냐고? 내가 방금 얘기했죠? 점근선이라고. 얘가 2분의 파이가. 어? 점근선. 점근선이라는 건 무슨 뜻이야? 점점 점점 다가가긴 하지만 만나 안 만나? 안 만나죠. 이게 안 만난다는 소리는 얘 함수값이 없다는 소리예요. 거의 가까워져 가면, 자, 생각해봐. 이렇게 쭉 따라가다 보면 이 값이 점점 점점 커지겠지. 맞아? 그러면 딱 수직이 됐을 때는 의미상 기울기이기 때문에 0분의 1 이런 꼴인데 분모가 0인 건 정의가 돼, 안 돼? 정의가 안 되잖아. 맞아? 그럼 결국 따라서 얘는 함수값이 존재하는 것은 아니고, 알겠지? 아니고 0에 이 수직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기울기 엄청나게 커지는 것까지 있는 거지. 그래서 얘가 점근선이 존재하는 것이고 함수 값은 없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알겠어?
쌤, 주어.
뭐 안 하달라는데? 와우 씨. 영아, 안아줘 좀.
네.
어? 춥대잖아. 자, 여기까지 하겠어요. 일단 그래프, 요거 다음에 이제 확대 축소 얘기를 좀 해줘야지 그래프 모양을 확실하게 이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